한, 뭐 길게는 두 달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만 남은 달 동안에 또 계획이 계신지 좀 들어보고 싶네요.
어, 일단 드라마가 너무 좋은 결과로 이렇게 마무리가 돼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일단 드리고 싶고, 이제 곧 십이월에 스윙키즈라는 작품이 개봉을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 이제 곧 홍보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깨알 홍보까지.
<laughs>
알겠습니다. 자, 어, 그 모양 어떻게 한번 들여다보시죠. 평상시에 손 씻고 많이 보셨을 모양이지만 이제 영원히 남아야 되는 또 하나의 모습입니다. 어, 바로 또 사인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 옆에 어떤 예, 펜이 있죠? 네, 펜 잡으시고, 네, 이, 이 모양이 제 겁니다라고 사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른 건 낙서하시면 안 되고요. 사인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사인들은 다 있으시죠? 네. 네, 나중에 그 사인 모양하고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옆으로 하셔도 되고 세로로 하셔도 되고요. 네, 근데 저도 동네 사람들 영화를 봤는데, 예, 범죄도시에서 굉장히 강렬한 이미지로 정말 충, 충무로 해서 여기저기 책도 굉장히 많이 받아보셨을 텐데 저도 드릴 뻔하다가 못 드렸어요. 네, 워낙 바쁘시다고 얘기가.